근데 영업자분들을 보면은 스타일이 되게 다양해요. 영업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꼭 외향적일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케이씨엔에이 에탄올 영업팀 이창욱입니다. 국내 고객사들에게 우리 회사의 우수한 기술력과 상품성을 많이 알리고 최대한 많은 제품이 판매되게끔 하는 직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출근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고객사 발주 현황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메일을 통해서 납품 간에 특이사항은 없었는지 또는 고객사 요청사항은 무엇이 있었는지 즉시 확인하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미팅 일정이 있는 경우에는 고객사와 미팅을 진행하고 간단히 리뷰를 합니다. 그리고 외근 일정이 없는 경우에는 어, 시장 상황이나 또는 아이템에 관련된 정보들을 수집하거나 고객사 요청 사항들을 정리해서 진행 사항들을 확인하고 실적 분석을 통해서 판매 전략을 수립하고 이에 제반되는 각종 백 데이터 자료들을 작성하는 업무 역시 수행하고 있습니다. 소통, 협업도 중요하지만 저는 호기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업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단순히 판매만 잘하면 되는 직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내가 담당하는 아이템의 특성을 그 누구보다 잘 알아야 하고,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생산되고 고객분들께 어떻게 전달되는지까지 다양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뭐 연구개발, 원료 조달, 뭐 생산, 물류, 마케팅, 회계, 그리고 관련 제도, 국제 정세 등등 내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분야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분야들에 대해서 내가 하나씩 알아가면서 그런 과정에서 느끼는 성취감이 다음 스텝으로 나아가기 위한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분야들의 호기심을 갖고 거리낌 없이 배울 수 있는, 그리고 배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영업 직무를 하는 분이 꼭 외향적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내향적이지만 그런 디테일한 분석력과 전략으로 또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나의 성향과 강점이 무엇인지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그리고 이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면 본인만의 색깔로 적재적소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영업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영업과 취업은 준비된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그 나라는 사람 혹은 이 제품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상대를 설득할 수 있는 자세가 기본적으로 갖추어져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준비된 자세로 먼저 갔음에도 불구하고 거절을 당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실패에 굴하지 않고 한 번 더 찾아갈 수 있는 용기와 또 이를 두려워하지 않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취업 시에나 영업 시에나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맡고 있는 제품이 친환경 바이오에탄올을 기반으로 한 제품이거든요. 고객사의 친환경 제품을 소개하고 또 전달한다는 의미에서 영업은 친환경을 의미하는 그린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한국알콜그룹의 영업은 우리 회사의 좋은 제품, 친환경 제품을 전하고 싶은 마음을 담은 그린이다.